어떻게 보면 악순환이죠. 우리가 뭘 배우든 이 기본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. 운동을 하건 공부를 하건 뭘 하든지 간에 이 기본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. 근데 어느 정도 고수의 반열에 이런 사람들한테 이 기본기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보면 어떤 대답이 돌아오냐면요, 기본이 되는 게 제일 어렵다고 합니다. 어떤 분야가 됐든 제일 처음 완전 생초보 시절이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, 처음 해보는 상태, 이 상태에 가장 먼저 배우는 게 사실 이 기본기일 거예요. 근데 조금 아이러니하게 생각되는 게 뭐냐면요, 어떤 분야든 기술이 쌓이고 쌓일수록 이 기본기라는 게 정말 제일 어렵게 느껴진다는 거예요. 근데 제 수업에 들어오신 분들 중에 연기를 나름 굉장히 오랫동안 공부하다 오신 분들이 꽤 계세요. 연기를 전공하고 몇 년 동안 활동하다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. 연기학원에서 막 1년 반씩 공부하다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. 근데 그런 분들이 저한테 와서 제일 먼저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, 자기는 기본기가 없는 것 같아서 왔대요. 이런 말을 들으면 아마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아니, 학교에서 전공하고 학원에서 그렇게 오래 배웠는데 왜 기본기가 하나도 안 되어 있다고 얘기할까? 사실 이거는 정말 명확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자, 대학교 연극영화과에 가면 연기의 기본기부터 배울까요? 애석하게도 그렇지는 않아요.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연극영화과에서 전공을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. 아마 대부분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대학교 연극영화과에서는 기본기부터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냥 기본기가 충실히 준비되지 않은 학생들을 뽑는 거예요. 그럼 대체 기본기는 어디서 배울 수 있을까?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연기학원, 그런 사설기관에서 기본기라는 걸 배울 수 있게 되겠죠. 근데 문제는 이런 사설 연기학원에서 기본기라는 거를 제대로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안 되어 있다. 이게 아닌가 싶어요. 자, 그럼 왜 이런 곳에서 기본기를 제대로 배울 수 없을까? 첫 번째 이유는요, 어떻게 보면 악순환이죠. 기본기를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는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이에요. 두 번째 이유는요, 개강일이 딱 정해져 갖고 정말 모든 학생들이 처음부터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곳이 별로 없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돼요. 그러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? 그냥 연기학원 등록을 하자마자 기본에 해당되는 거는 한 번도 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대사 받고 해보는 거예요. 그냥 읽어봐 이러는 거죠. 그러니 결국 이렇게 배운 학생들이요, 연기학원 6개월을 다녔는데 배운 게 하나도 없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. 사실 기본기는요, 자전거 탈 때 균형 잡는 기술이랑 같다고 말씀드려요. 우리가 자전거를 처음 탈 때 이 균형 잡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. 근데 자전거를 오랜만에 탔다고 그래갖고 균형 잡는 법을 까먹었다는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. 기본기를 제대로 배웠다면 연기를 혼자 연습하더라도 그 기본기 몇 가지만 잘 기억해서 하면요, 연기하는데 두렵지가 않아요. 근데 연기학원에 처음 등록해서 기본기라는 거를 접해보지 못했으니 당연히 몇 개월 동안 배웠는데 배운 게 없다, 남는 게 없다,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아니겠습니까? 스탠리 큐브릭이라는 감독이 이런 말을 했대요. 기본에만 충실하면 나머지는 그냥 저절로 된다. 그냥 기본기만 잘 배운 다음에는요, 자전거 타듯 그냥 앞만 보고 페달만 열심히 굴르면 되는 거예요.
왜? 균형 잡는 기술은 이미 완전히 내 몸에 탑재되어 있기 때문일 겁니다. 기본기로서 말이죠. 앞으로 어떤 곳에서 어떤 분야를 배우시든 간에요, 그냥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완전 처음부터 기본기부터 배울 수 있는지. 그렇게만 되면요, 단 몇 주를 배우더라도 반드시 기억에 남고 남는 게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언제나 기본기 중심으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